아, 안녕하세요, 장지수입니다. 일곱 시 사십 분 아침입니다. 밤샜습니다. 피곤합니다. 오늘은 부산에서 어떤 시상식 같은 행사가 하나 있다 그래서 당일치기로 가야 합니다. 아, 졸려. 그래도 날씨는 좋네요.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또 행사 초대해 주셨으니까 사람답게 하고 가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받고, 또 행사 같이 가는 사람 중에 이제 에이전트 H 형, 덱스 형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덱스 형 차를 타고 부산으로 같이 이동하려고 합니다. 출발! 갑시다! 부산 마! 등킨 드낙스 못 봤나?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네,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동안 필요하신 부분은 언제든지.
숨 참고.
부산 가면 뭐 먹어요? 이거는 하고 와라.
이건 하고 와라.
부산 사람이에요?
난 경주 사람인데.
어, 경주 사람이에요?
부산을 가면 경주를 들렸다 와라.
어, 아까 카메라 처음 켰을 때 몰골이랑은 그래도 <laughs> 사람 됐네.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이제 덱스 형 쪽으로 가서 덱스 형 차 타고 부산으로 같이 갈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덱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수입니다.
둘, 셋! 짜라!
<laughs> 아, 아니라고 그거.
야시장을 저희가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부산을 가고 있고요. 휴게소에서 밥도 먹고,
맞아요. 우리 돈가스랑 우동이랑 뭐 이런 거 좀 먹고.
아, 똥가스 먹고
네.
이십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제 부산.
맞아요. 아, 오늘 저 문체부에서 하는
오늘 무슨 또 좋은 행사가 있다 그래서, 예, 문체부에서 하는 청년의 날? 맞죠?
음.
Every day by day.
나라에서 문화체육부에서 하는 공식적인 행사에 이제 브이아이피도 오시고요.
아.
그만큼 나라에서 운영하는 조금 큰 행사라는 거죠.
어쨌든 그런 좋은 행사가 있어서 또 진영이 형이랑 부산 가고 있습니다.
네네. 음, 맞아요. 네 시간, 아, 다섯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다. 휴게소까지 포함하면은.
한 다섯 시간, 다섯 시간 반 딱 걸린 것 같아.
어, 아, 이게 이제 보통 일이 아니네요. 차 끌고 내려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.
근데 저는 매니저님과 덱스 형 덕분에 꿀잠 자서 집에서보다 잘 잤어요, 사실.
음. 그래도, 어, 아니, 그런, 그 말을 하더라고요. 갑자기 일어나더니, 아, 왜 이렇게 집에서보다 개운하지?
<laughs> 아, 맛있다.
아니, 근데 유튜버인데 집 엄청 좋던데?
네.
그 집에서 잠이 안 오면 저랑 집 바꿔요.
그 집은 좀. <laughs> 어쨌든 오늘 재밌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
예. 저도 잘 다녀오겠습니다.
그러면 부산으로 찰나.
짤라.
인사해주세요, 형.
네, 반갑습니다. H입니다. 엄, 엄청 오랜만에.
<laughs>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도착했고 행사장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으로서 소속 크리에이터가 잘 되니까 어떤가요?
저요? 어, 이루 말할 수 없죠. 진짜. 저거 저 밤마다 밥을 안 먹어도 돼요.
아니, 밤마다 진호 형이 직접으로 절하고 잔다는 소문이.
하루 밥을 안 먹, 아예 안 먹어도 돼요. 절말 안 했어? <laughs> 내가
<laughs>
너는 가짜 사나이 이기 들어왔으면 죽었어, 나. 지금은 카메라가 이제
안 일어나! 빨리 일어나!
크리에이터 세 분의 큰 박수를 모십니다.
대기실입니다. 행사 끝난 건가? 우리 끝난 게 아니죠?
응?
끝난 게 아니죠?
끝난 거지.
왜?
끝난 거지.
<laughs>
중요한 건 끝난 거죠.
아, 그래요? 끝났다고 합니다. 덱스 형을 보러 와주셨던, 저를 보러 와주셨던, H 형을 보러 와주셨던 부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웠습니다.
이타다키마스.
매일 그때의 네 모습을 혼자서 여기에 있는 분들만 대통령님을 만날 수 있는 거죠?
맞아요. 그, 이제 만난 분들은 이렇게 네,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
어. 저는 여기 회사 또 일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발짝 멀리 떨어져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또 민폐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. 한번 확 민폐 저질러 봐? <laughs> 아, 저는 이렇게 뒤에서 그냥 조우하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대통령님이 오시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보안이 있습니다. 폭발 처리팀이랑 특수부대들 다 오고 경호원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좀 무, 무서울 정도로 약간 긴장했습니다, 저도.
조금만 뒤로 가주세요.
악수했습니다. 대통령님과 악수한 썰프입니다. H 형이 밥 사주신다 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양고기 오마카세.
네.
진짜.
진영과 아이 컨택이 있었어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아, 지수 씨 이거 가져가세요.
아, 예, 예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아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요즘 이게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.
열받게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여튼 부산 너무 좋은 추억이었습니다, 여러분. 또 덱스 형 그리고 H 형 덕분에 또 너무 즐거웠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One, two, three, go!
So you don't cry for me.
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 And then I cry for you. 이 밤 지나도 이제.